입자다. 고글. 빨리 껴라. 아이고, 내 눈. 할배 찾아보자. 할배야. 할배야. 어이, 카오스 양반!
어이 어이.
할배를 찾고 있다고, 젠장. 고글을 낀 입자 분열기를 든 죄수라고.
할배 어딨어 너? 그거 좀 맛있겠다.
<laughs> 앞에, 앞에, 앞에.
할피 200, 할피 200.
200?
200이야. 한 대만 치면 죽어. 안 죽었는데?
텔포야, 텔포.
어디야지? 이 자식.
텔인 것 같은데? 어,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있다. 저기 보이는데?
내가 먼저 갈게.
버그인가 저거?
가끔씩 버거일 수도 있어.
할배방에 있는데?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사라졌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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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절로 갔다, 절로 갔다, 절로 갔다. 보여, 보인다, 보여.
기다려.
보인다, 보여.
배갈이다, 배갈.
<laughs> 이쪽이야.
배갈이다, 배갈. 이거 개사기네 저거.
보인다, 보여. 아이, 안 돼. 할배 어디서 나오게? 어디서 나오게, 할배야? 할배 어디서 나오게? 와, 이게 안 뒤져? 아, 너무 어렵다. 난 배관이라고. 너 뒤졌다. 너 나한테 뒤졌다, 이제. 너 진짜 뒤졌다. 와, 안 죽었어? 잠깐만, 타임. 총알 먹고 와야겠다. 너 위치 보여?
할배야 뒤지자. 와, 잡았다. <laughs>
걔는
저 밥 먹고 올게요. 저 밥 먹고 올게요.
나는 대간에서.
오케이.
뭐야 저거? 와, 개편하네 미친. 아, 할배야 보여? 할배야 보여? 구급상자 없냐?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Uniform 10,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구급상자 하나만. 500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Awaiting recontainment of 2 SCP subjects.
그냥 주머니 들어가자. 찾았다, 찾았다. 뭐야? 어? 여기 위에 있어, 여기 위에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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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할배 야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냥 바로 주방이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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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이야 나가 저리가.
아니 저거 수류탄 판정 때문에 위에 있는 것도 깨지네.
야, 댕댕이 너무 사기다.
아! 할배 죽었다.
야, 할배 너무 쓰레기다.
그거 맞긴 해. 할배 주방이야 심지어 우리 집.
Please evacuate immediately. Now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야, 엘베 찍고 있었냐?
Awaiting recontainment of 2 Sub-objects.
고글 진짜 미쳤다. 앞에 특무부대. 여기 SCP, 여기 SCP.
뭔 소리지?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다고?
쪼그리고 있어, 쪼그리고 있어, 쪼그리고 있어, 쪼그리고 있어.
안에 어디 안에.
나이스 탱탱볼.
아니
뭐 어디였어?
뭐야, 왜 올라가 탱탱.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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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오케이, nice, nice.
할배 수색대 가자. 찾다, 찾다. 앞 정면, 정면, 정면.
정말
아이, 고글이 좋네.
스토킹 타는 것도 볼 수 있어.
다른
야, 이거 뭐야, 이거, 탱탱볼.
아니, 아니, 레이건 레이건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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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안에, 할배, 안에. 어, 뭐야, 아니구나. 어, 잔상이야, 잔상. 잔상 진짜 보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이미지 볼게요. 어, 있어. 앞에 정면, 정면, 정면. 어, 없어.
아, 예.
없어. 잔상이야, 잔상.
거 아니야?
텔러 나간 거 같은데? 텔러 나갔다.
아, 텔포다, 텔포다.
진단 죽였어.
텔러 나갔어, 텔러 나갔어. 안 보여. 아, 이거 잔상 남는 거 개에반데? 모임, 이거.
위치. 들어갈게요.
아니야, 아니야. 없어, 안에 없어.
가보자.
여기 나왔을 것 같다.
잔상은 보인다. 이거 진짜야, 진짜 이건.
야, 이거 걸린 거 아니야? 이거 때문에.
스토킹이야? 뭐야, 어떻게 텔러 나갔어?
잡았는데?
뭐 죽었냐?
어, 잡았네?
뭐야?
죽었어.
SCP-6 contained successfully.
오, 나이스.